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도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검색식 의뢰를 해주셔서 그 관련해서 한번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겁니다. 자, 싸늘어 가자님이시고요. 그리고 네, 뭐 다른 카페에서 공유해 주신 건가 보네요. 네, 뭐 좋아서 네, 말씀을 해 주셨겠죠? 네, 괜찮다 싶어서 검색식으로 종목을 선정해 보고 싶습니다. 뭐 3분봉이나 5분봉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일단은 네, 3분봉이든 5분봉이든 네, 한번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서 똑같이 적용이 되죠. 이 수식은, 검색식은 뭐 3분봉 기준으로 만들면 이제 3분봉, 그리고 똑같지만 거기에 5분봉으로 넣으면 이제 5분봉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3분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수식을 주셨는데, 네, 수식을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요거는 이제 일목균형표의 구름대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볼벤, 그리고 이거는 이동평균선, 이건 이제 거래량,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말씀하신 요 수식에서 저희가 검색식으로 추출해야 되는 거는 이제 일목 하나, 그 다음에 볼벤 하나, 그 다음에 이평선 하나, 거래량, 이렇게 네 개를 추출하면 되겠죠. 그리고 설정값을 보시면 여기 설정값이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것도 있고 뭐 약간 변경된 것도 있는데, 자, 일단은 요거는 우선 한번 만들어 봐야죠. 강세라고 하셨으니까 이제 강세에서 뭐 새로 만들기 들어와서 싼으로 가자님이시죠? 네. 싼으로 가자 님이 올려주신 강세고, 요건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댓글에 보시면 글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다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 설정값을 보시면 네, short period 9, 그 다음에 네, 아, 오타가 났네요. Mid period 26, 그 다음에 Long period 52. 요건 이제 기본적인 수치죠. 그 다음에 D1을 2, 그 다음에 그냥 period를 30. 네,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수식 이상이 없죠? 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3분봉 기준으로 저희는 볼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싸늘어 가자님 강세 패턴을 이렇게 넣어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네. 이렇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보이죠? 네. 아까 제가 그 수식에서 말씀드렸었던 내용이 일단 일목 구름대가 있고요. 다른 거 필요 없는 건 지울게요. 그 다음에 네, 이평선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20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설정상 30이죠. 30. 네, 이렇게입니다. 자, 이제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검색식에서 자, 여기 보시면 요게 일목이라 그랬죠? 구름대가 종가가 선행스팬 1번, 2번 둘 다 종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눌러서 비교를 해서 보면 되겠죠? 네, 우리는 이제 3분봉 기준이니까 3분봉. 만약에 이거 5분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5분봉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수치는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선행스팬 1번보다 주가가 네, 이렇게 이상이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선행스팬 2번도 이상이다. 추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cross up이니까 돌파죠. 돌파인데 어떻게 돌파냐? 종가가 볼밴 상단 up, 이게 상단이죠. 상단을 돌파할 때 돌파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치는 아까 30을 넣었으니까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볼 요거만 치셔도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돌파인데 3분봉 기준으로 네, 우리가 아까 이게 30이었죠. 30을 종가가 상향 돌파, 네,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죠? 예, 여기도 돌파인데 뭔가요? 종가가 이평선 250을 돌파해야 되는데, 이 수식 자체가 뭐냐? EAVG라는 거는 요거는 지수 이평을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단순 이평이다. 단순 이평은 그냥 AVG 이렇게 나오겠죠. 네. 2가 있으면 지수, 2가 없으면 단순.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수 이평인데 종가가 250 지수 이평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요게 나오는 거예요. 252 종가 지수 이평 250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3분봉 기준 요거 만들다 보면 아마 계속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저도 예전에 많이 그랬고 지금도 가끔 그렇긴 하는데, 예, 그래서 요거 꼭, 예, 잊지 말고 해주셔야 되고, 자, 3분봉, 우리는 이제 3분봉 기준으로 만들고 있죠. 3분, 그 다음에 지수 이평이라 그랬죠. 지수 이평이고 250 네, 를 네, 골든크로스까지. 자, 그러면 어디죠? 네, 여기까지 나왔죠. 여기까지 나왔고, 그 다음에 요게 거래량이죠. 거래량이 전 캔들 거래량의 3배보다 커야 된다. 즉 300%. 예, 이전 거래량 캔들보다 300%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보시면 거래량 치시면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여기 보시면 N봉이라고 있어요. N봉으로 오셔서 우리는 3분봉이죠. 3분봉 기준으로 네, 한 캔들 앞에 거래량 대비 지금 거래량이 300% 이상이어야 된다 라는 거예요. 원래 보통 저거는 뭐 이상이 아니죠. 이상은 아니고 초과죠, 초과. 왜냐면 네, 등호가 요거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초과죠. 네, 왜냐면 크다에 는이 없으니까, 요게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초과입니다. 초과. 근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검색식에는 초과가 없죠. 여긴 초과가 없고 300% 이상이니까 바꾸려고 하면은 뭐 이렇게 바꿀 수는 있습니다. 뭐 요런 식으로 하면은 뭐 300%까지는 안 걸리고 300%가 넘어가는 거래량이 발생했을 때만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300.1 이런 식으로 300보다 큰 수치를 넣어주면은 이제 300 이상이 아니라 300 초과 이렇게 들어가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추가. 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검색을 해볼까요? 네, 검색을 해보면은 에스폴리텍 뜨죠? 맨 마지막에, 그죠? 네, 맨 마지막에 뜨고 있고, 이렇게 봤을 때 맨 마지막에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LIS 또 마지막에 뜨죠. 네, 여기 검색되는 종목들은 다 맨 마지막 캔들에 네, 여기 뜨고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조금 헷갈리니까, 자, 성과 검증으로 가서 분단위로 한번 볼게요. 여기 3분 봉이니까 이제 다들 아시죠? 네, 3분 봉이니까 9시면은 9시, 9시, 그리고 9시 1분, 그리고 9시 2분까지가 3분 봉 캔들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9시 3분 요때 이제 새로운 캔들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 볼까요? 네, 여기 이제 새롭게 날짜가 시작된 거고, 9시에 시작됐으니까 9시 3분에 이제 캔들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3분봉으로 우리가 성과 검증을 하거나 검색을 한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검색을 해봐야 되죠? 물론 9시에 해도 될 수 있겠지만 9시에 했을 때 나오고, 만약에 9시 1분이나 9시 2분쯤에 그 해당 조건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3분봉 캔들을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예, 9시에는 검색이 됐지만 캔들상 봤을 때는 그 조건에 맞지 않는 것처럼 볼 수도 있죠. 네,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 봐야 되느냐, 이게 1분 단위로 검색이 되기 때문에 9시 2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9시 2분까지 조건에 만족을 했다면 검색이 되겠죠, 성과 검증에. 그리고 그게 맞다면, 네, 그게 맞다면 요 캔들에 표시가 되겠죠. 네, 그래서 3분봉 기준이면은 9시 2분, 왜냐면 9시 00, 00분, 01분, 02분까지. 그리고 그 다음 캔들은 03분, 04분, 05분에 검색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 성과 검증으로 보려면. 이해되시죠? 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일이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총 많은 게 나왔는데요. 볼까요? 저희 보려고 하는 게 이제 오늘 캔들의 첫 봉, 오늘 캔들 첫 봉에 이 강세 표시가 나오느냐, 이제 그거를 이제 확인해 보는 거죠. 나왔죠? 네, 요 점선으로 돼 있는 게 요게 날짜 변경선입니다. 그래서 요게 캔들 딱 되면은, 네, 9시 00초 되죠. 네. 켐트로스 뜨고요. 맥스홀딩스 뜨죠? 리드코프 뜨고요. 네. 반대로 떨어진 종목들을 기준으로 봐도 남화토건도 뜨고, 네, 다 뜨죠?
한국특강, 본능, STO. 네, 그래서 이 검색식은 아까 여기 싼으로 가자님께서 말씀하셨던 요 수식에 대한 검색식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요거는 이제 검색식이랑 해서 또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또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의 댓글도 제가 잘 보고 있고요. 네, 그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구독 옆에 보시면 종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요. 그 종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알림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주시면은 제 영상 놓치지 않고 빠르게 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부의신호포착, 부신포의 카페, 블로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카페와 블로그는 제가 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거기에 링크 들어오시면 카페 그리고 블로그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카페랑 블로그에서 여기 유튜브에 없는 또 다른 여러가지 정보들이 있으니까요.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네, 좋겠습니다. 그렇게 또 여러가지 정보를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현재 지금 크몽에서 PDF 파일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크몽에서 PDF 파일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크몽 PDF 파일은 이제 PDF 파일을 그냥 전달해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글 독스라고 해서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에 제가 요 PDF 파일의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구글 독스죠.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네, 제가 이 내용들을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을 제가 평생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오셔서 일단은 요것도 이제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으니까요. 직접 와서 보시고 목차를 보시면서 아, 이런 내용 궁금했다, 혹은 이 목차를 보니까 이거 한번 알아보고 싶다 라든가 뭐 응원의 의미로 뭐 구매를 해주셔도 되고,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내용을 보시고 구매를 해보고 싶다 싶으시면은 네, 직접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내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평생 무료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는 점 네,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한 주도 힘내시고요. 요즘 지수 상황이 크게 좋지가 않죠. 네, 그래서 많이 좀 걱정이 있으실 텐데 네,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신호포착이었습니다.